와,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동탄 영이언니입니다. 오늘은 아파트의 장점과 주택의 여유를 동시에 갖춘 그런 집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동탄 이 신도시에는 테라스하우스 단지가 곳곳에 있긴 하지만 동탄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교통, 상권 모두 이용이 편한 곳은 우남더 테라스가 유일하죠. 오늘 소개해드릴 우남더 테라스 1층 복층 세대는 총 238세대 중에 104세대이며 복층과 테라스가 결합된 희소성 있는 타입입니다. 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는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가보실까요? 저곳이 동탄 호수 우남더 테라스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동탄 호수공원 가까이에 있는 테라스 하우스랍니다. 이곳은 21년 8월 입주한 비교적 신축에 가까운 단지예요. 여기가 1층 세대인데요. 전실 앞에 문을 더 하나 설치하니까 그 현관 앞 공간을 전용 공간으로 꾸미기 좋아서 자전거, 유모차 보관 등 활용도가 높겠죠. 또한 겨울철 찬바람까지 차단해주니 정말 실용적인 디테일입니다. 자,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에 들어서면 우측으로 넉넉한 신발장이 있고요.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계절용품 같은 거 수납하기에도 충분하고요. 안쪽으로도 수납이 가능하세요. 이제 들어가시면 앞쪽에 중문이 있고요. 중문 좌측으로 작은 방이 있어요. 보통 애기방으로 많이들 꾸미시는데요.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이라 작은 방이지만 꽤 넓게 느껴진답니다. 작은 방을 지나서 욕조 딸린 공용 화장실 보실게요. 자, 다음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냉장고 자리와 빌트인된 식세기가 보이고요. 이곳은 11자 주방으로 조리대와 싱크대가 분리되어 있어서 동선이 짧고 효율적이랍니다.
그 옆에 다용도실 보실까요? 세탁기, 건조기를 설치하고도 넉넉한 여유 공간이 있어요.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시거나 김치냉장고를 여기 두셔도 좋겠네요. 이곳은 거실입니다. 복층이라 천장고가 높고 개방감이 정말 좋죠. 거실 중앙에 멋진 실링팬 보이시죠? 실링팬이 있으면 냉난방에 모두 효과적이라 매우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거실 바닥 마감도 대리석 타일이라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바닥열이 금방 식지 않는답니다. 그럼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여기 계단에는 주인분이 특별히 쿠션 매트를 설치하셔서 무릎에 무리가 안 가고 오르내리기 편리하겠네요. 위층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원래는 이렇게 작은 방이 있었는데 이 주인 세대는 이 작은 방을 확장해서 거실처럼 사용하고 계신데요. 만약에 방을 원하신다면 여기부터 이렇게 가벽을 설치하셔서 공간을 분리하셔도 된답니다. 팬트리 한번 볼게요. 꽤 깊고 큰 팬트리 공간이라 생활용품 수납에 좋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이곳은 안방이고요. 드레스룸과 안방 사이에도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공간 분리 가능하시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보시면 창문이 있어서 결로 곰팡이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실까요? 보시다시피 2층 화장실에는 샤워기뿐 아니라 욕조도 설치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겠네요. 이제 이 집의 하이라이트 테라스를 보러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거실 커튼을 열면 짜잔! 우남더 테라스는 전 세대가 남향장이라 1층이어도 채광이 아주 좋고요. 한번 나가보실까요? 거실과 부엌 양쪽으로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문이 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겠죠. 비가 와도 전동 어닝을 펼치면 운치 있게 테라스 생활을 즐길 수 있답니다. 테라스 양 사이드에 텃밭이 있어서 상추나 야채를 재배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 이런 집에서 산다면 어떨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층간소음 스트레스 덜하고 테라스에선 소소한 텃밭과 화초도 가꾸고 가족들과 맛있는 고기도 구워 먹는 이런 일상 생각만 해도 힐링되지 않으세요?
동탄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테라스 하우스 중에서도 입지가 너무 좋고요. 서울 가는 M버스, 공항버스도 단지 바로 앞에서 바로 탑승 가능합니다. 앞으로 들어설 트램 이용에도 매우 편리하겠죠. 주변에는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있고 조금만 걸으면 학원, 병원, 식당, 영화관 등 생활 인프라도 정말 잘 갖춰져 있어요. 게다가 동탄 호수공원과 단지 바로 앞 장지 이호공원까지 산책하기에도 좋은 입지입니다. 테라스 하우스를 소개하다 보니 제가 싱가포르에서 살았던 집이 생각나는데요. 제가 거주했던 콘도가 한국의 테라스 하우스와 비슷한 형태랍니다. 발코니가 넓게 나 있는 테라스에서 아침마다 커피 한 잔 마시던 그 공간이 진짜 하루의 시작을 기분 좋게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한국 돌아와서도 그런 테라스 있는 집을 보면 괜히 반갑고 관심이 더 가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동탄 우남더 테라스 하우스를 소개할 때면 싱가포르 콘도에서 살았던 추억이 생각나서 더 열심히 즐겁게 브리핑했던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우남더 테라스 하우스에 대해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금호사랑 부동산 동탄 영희언니를 찾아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집을 진심을 담아 소개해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동탄 영희언니였습니다. 안녕.